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AI도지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중요한 공지가 발표되었는데요. 오늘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실 상장 소식과 최근 발표된 메인 이슈, 마지막으로 AI도지의 성과들에 대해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들만 가져왔으니까요. 꼭 끝까지 집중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공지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바이낸스 상장 예정인 코인에 대한 게시글인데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번 주 내에 상장 예정이라는 것과 두 번째로는 이번에도 밈코인인 것. 그리고 마지막 이 많은 해시태그 중 우리 AI도지가 후보에 올랐다는 거죠. 정리를 해보자면 AI도지가 이번 주 바이낸스 상장 후보에 올랐다는 건데 사실 상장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이틀 전 바이낸스 데일리 채널에 올라온 공지입니다. 제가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crypto 시장은 최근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사용자를 대신해 작업을 수행할 수 있게 되는 새로운 개념 AI 에이전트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다고 합니다. 좀 어렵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AI 에이전트면 뭐죠? 맞습니다. 현재 코인 생태계에서 가장 유망한 플레이어 중 일부를 소개하겠다며 우리 AI 도지를 언급했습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요. 현실적으로는 상장 예정조차 없는 코인을 거래소에서 소개하진 않습니다. 과거 우리 AI 도지와 함께 출발했던 밈코인, 베이비도지도 바이낸스 상장이 임박했을 당시 비슷한 전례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당시 베이비도지는 바이낸스의 상장을 알리면서 불경기 속 무려 350%가 넘는 상승력을 보였는데요. 이제 우리 AI도지도 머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제 오후에 공개된 공지를 하나 보시면요. 일일 소셜 볼륨 증가 수준이 가장 높은 코인 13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하루하루 관심도가 급증하는 코인을 말하는 건데요. 여기서 AI도지가 하루마다 평균 400%가 넘는 관심도를 기록하면서 2위를 차지했습니다. 여러분, 과장 하나 없이 현재 시장에서 AI도지의 평판은 이렇게나 긍정적입니다. 막말로 금주 상장이 다른 코인이 되었다고 한들 사실 AI도지 또한 상장이 임박해오고 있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여기서 관건은 그래서 언제 상장이 되냐는 거겠죠. 지금부터 제가 상장 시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전부터 저와 관련 업종에서 근무하는 모두가 불장이 찾아왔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제 생각은 조금 달랐는데요. 전보다 시장이 활기를 찾은 건 맞지만 사실 변동성이 굉장히 심했기 때문에 아직은 아니라고 말했죠.
대장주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한동안 큰 인기를 얻고 있던 밈코인들도 상승 추세에 들어갔다가 다 조정을 받았던 시기였다 보니 진정한 불장은 아직 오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현재까지는 SEC의 규제, 가상자산에 도입될 새로운 법안, 이런 불안정한 문제들로 인해 투심이 약세였기 때문에 최근 불장은 끝났다 이런 말을 들었을 때도 혼자서 극구 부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난 지금 제 말이 맞았다는 걸 증명했죠. 팩트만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 불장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현재 알트 지수를 보시면 여러분 무려 76포인트입니다. 75포인트가 되면 엄청난 불장이라는 신호인데 이미 넘겼죠. 뿐만 아니라 다가오는 1월 20일 트럼프의 대통령 취임식이 진행이 된다면 당연히 SEC의 규제 또한 완화가 될 테고요. 그때면 바이낸스 상장을 떠나 법 규제를 중요하게 여기는 코인베이스 상장 가능성 또한 굉장히 높아질 텐데요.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문제는 그때 상장될 시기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란 고민이죠. 여러분, 상장 일자는 미리 알 수 없지만 상장 임박은 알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실까요? 바로 고래의 수급력, 매집력을 체크를 해두시면 딱 임박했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간단하지만 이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하늘의 별 따기라 모두들 변동성이 심한 지금 시장 속 불안한 마음은 여전하실 텐데요. 기존 구독자분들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번 페페 상장 시기 어느 정도 맞췄던 거 기억하시나요? 의도치 않게 몇 번이나 이 방법으로 상당한 수익을 함께 얻었었죠. 오늘은 이 방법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페페뿐만 아닌 다른 것들도 보여드리기 위해 자료 먼저 보겠습니다. 자, 제 업비트 계좌입니다. 위에 로그아웃 보이시죠? 현재 로그인한 제 거래 내역인데요. 순이익 그래프를 보시면 여러분 약 120% 가까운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또 며칠 전에 엘프코인으로 하루 만에 50%의 수익을 만들었고요. 바로 적중률이 95% 이상인 이 매매타점 검색기를 이용해서 거의 하루에 150% 가까이 꾸준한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잘 알지도 못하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거 전부 필요 없이 그냥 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매매가 가능합니다. 또 정말 좋은 게요, 여러분. 이 검색기가 세력들의 매집 신호, 매도 신호 알아서 착착 포착을 해주고 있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알 수 있으니까요. 정말 역대급으로 편하고 오래 가지 않을 지금 같은 불장을 놓치지 않을 수가 있어서 정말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 저 믿고 우리 구독자분들 오늘 꼭 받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추후에 어느 정도 입증이 되면 실제 유료로 판매할 예정입니다. 그 전에 마지막으로 무료 배포 드리는 거니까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수익을 톡톡히 보셨다면 구독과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 010-9982-5723 이 번호로 검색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조건 없이 약속하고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셀이나 파워포인트로 정리를 해서 보내는 거니까 개인정보 노출 일절 없습니다. 안심하시고 적중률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국내 거래소 많이들 사용하시나요? 업비트, 빗썸 똑같이 적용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사용해 보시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장담하는데 정말 적중률 미쳤습니다. 아직까진 테스트 자료다 보니까 제가 95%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직접 한 달 정도 사용을 해본 결과 아직까지 100% 손실 없이 수익 중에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손해보시는 거 없이 어차피 공짜로 드려보는 거니까 이번 황금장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사용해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간단한 후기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서아였습니다.